안녕하세요. 드림포워드 코치 연희 인사드립니다. 평소에 근심, 걱정, 불안감 이런 거 자주 느끼시나요? 어떤 특별한 이유가 없는데도 습관적으로 이런 감정에 시달리면서 몸이 자주 긴장되시나요? 밤에 잘 때조차도 긴장이 잘 안 풀려서 잠들기가 힘들거나 잠 자는 동안에도 이렇게 굳어있는 느낌이 드시나요? 혹은 손발이 차서 자기 손을 대기도 힘들 정도로 이렇게 차다는 느낌을 많이 느끼시나요? 그러면은 잘 찾아오셨어요. 제가 아주 아주 효과적인 그런 모든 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될 만한 아주 효과적인 방법 하나를 오늘 직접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오토제닉이라는 트레이닝 방법이에요. 쉽게 말하면 자기 최면을 통해서 우리의 자율신경을 조절함으로써 몸과 마음의 긴장을 쫙 이완시켜주는 그런 방법이랍니다. 제일 좋은 때는 자기가 여유 있게 쉴 수 있는 시간이어야 되겠죠. 막 바쁘게 하는 중에는 이거 하면은 조금 그렇고요. 정말 좋은 시간은 오늘 잠들기 직전에 하면 참 좋을 거예요. 이거 하면 진짜 꿀잠 자는 거 제가 보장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준비가 되셨으면 같이 저와 함께 이 자리에서 해볼게요. 여러분 시작하기 전에 딱 한 가지 먼저 체크할 게 있어요. 내 체온이 지금 어떤가 확인해보고 마치고 나서 체온이 어떤지를 확인함으로써 좀 변화, 전과 후의 변화를 느끼면 좀 더 재밌겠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요, 이 손을 가지고 자기의 이마 혹은 귀, 그다음에 배 만져보세요. 느낌이 어떤지 가만히 봅시다. 저는 지금 손이 참 차가워요. 그래서 이렇게 이마에 대니까 놀랄 정도는 아니지만 좀 차가워서 대고 싶지 않은 정도예요. 그런데 제가요, 가져온 게 뭐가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에게 객관적으로 수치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준비해 온 겁니다. 지금 시작할 때 제 지금 손 끝의 온도가 어떤지 한번 재볼게요. 여기를 30초 동안 잡고 있으면 이게 체온이 그때 나오는 것을 제가 기록하겠습니다. 30초 시작합니다. 좋습니다. 지금 올렸어요. 25.8도. 25.8도. 네. 일단 기록을 했고요. 그러면 준비가 되셨나요, 여러분?
지금 편안하게, 아주 편안하게 앉을 수 있는 곳, 혹은 누울 수 있으면 더 좋아요. 그런 장소를 찾아서 앉거나 누우세요. 자, 있는 자리에서 천천히 눈을 감아보세요. 눈을 감은 상태에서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배로 숨이 쫙 느껴지면 입으로 편안하게 숨을 내쉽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코로 숨을 쭉 들이쉬고 입으로 후 하고 내쉬고 또 한 번 코로 천천히 숨을 쭉 들이쉬어서 몸속 구석구석까지 산소가 쫙 퍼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꽉 숨이 차면 입으로 다시 후 하고 내쉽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코로 숨을 쭉 들이쉬어서 이번에는 몸 부분 부분 중에서 혹시 불편함이 느껴지는 부분이 있으면 그곳으로 산소를 사랑의 마음으로 보내줍니다. 그리고 다시 입으로 후 내쉬고 계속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배로 숨이 느껴지면 입으로 후 하고 쉬는 것을 반복합니다. 이제 여러분 마음속에 편안하고 따뜻하다고 느껴지는 그런 공간을 그려보세요.
거창하고 휘황찬란할 필요가 없고 아주 수수하면서도 몸과 마음이 사르르 녹듯이 편안한 느낌이 드는 곳이면 됩니다. 따뜻한 물이 한참 고인 목욕탕 속일 수도 있고요. 여유로운 해변가일 수도 있습니다. 시골 할머니 집의 아랫목일 수도 있겠죠. 아니면 지금 자기 자신의 침대 그대로여도 좋습니다. 그저 몸과 마음의 긴장을 쫙 풀고 최대한 편안한 느낌이 들 수 있는 곳이면 어디든지 좋습니다. 지금 그 자리가 눈에 잘 그려지고 그 속에 몸이 잘 자리를 잡았으면 그 상태에서 코로 숨 들이쉬고 입으로 내쉬기 세 번 반복해 봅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몸과 마음이 편안함이 느껴지시나요? 그럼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의 몸의 6군데를 이름을 대면서 그 부분들의 느낌이 어떠한지를 말을 천천히 해드릴 거예요. 각 몸 부분마다 똑같은 말을 제가 6번을 반복할 겁니다.
제가 말을 끝내면 여러분이 제가 한 말을 그대로 반복해서 따라합니다. 더욱 중요한 거는 그 말의 내용에 맞게 몸이 그 느낌을 그대로 느끼는 것을 스스로 상상하는 것입니다. 제가 말하는 몸의 부분들이 말하는 내용 그대로 느끼도록 최대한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두 팔이 무겁고 따뜻하다. 아, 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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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편안하게 코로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입으로 내쉬는 거 반복합니다.
양 다리가 무겁고 따뜻하다. 아, 편안하다. 양 다리가 무겁고 따뜻하다. 아, 편안하다. 양 다리가 무겁고 따뜻하다. 아, 편안하다. 제 말이 끝나면 바로 따라하면서 그 느낌을 그대로 느껴봅니다. 두 다리가 무겁고 따뜻하다. 아, 편안하다. 양 다리가 무겁고 따뜻하다. 아, 편안하다. 양 다리가 무겁고 따뜻하다. 아, 편안하다. 계속 코로 숨 천천히 들이쉬고 입으로 후 하고 내쉬고 이마가 기분 좋게 시원하다. 아, 편안하다. 이마가 기분 좋게 시원하다. 아, 편안하다.
이마가 기분 좋게 시원하다. 아, 편안하다. 이마가 기분 좋게 시원하다. 아, 편안하다. 이마가 기분 좋게 시원하다. 아, 편안하다. 이마가 기분 좋게 시원하다. 아, 편안하다. 여전히 내 몸과 마음이 너무나 편안하고 행복감이 느껴지는 그 장소 그대로 느끼면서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심장 박동이 뚜렷하면서도 차분하다. 아, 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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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장 박동이 뚜렷하면서도 차분하다. 아, 편안하다.
심장 박동이 뚜렷하면서도 차분하다. 아, 편안하다. 자신의 뚜렷하면서도 차분한 심장 박동 느끼고 계신가요? 그 느낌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호흡이 차분하고 부드럽다. 아, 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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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분하고 부드럽게 쉬어지는 들숨과 날숨 그대로 느끼면서 마지막 몸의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배가 부드럽고 따뜻하다. 아, 편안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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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부드럽고 따뜻하다. 아, 편안. 부드러우면서도 따뜻한 배가 느껴지시나요? 다시 한번 온몸에 근육이 쫙 이완되고 편안하게 몸이 녹아드는 듯한 그 느낌 느껴봅니다. 푹 빠져봅니다. 지금 잠이 소로로 오시는 분은 이 상태에서 그대로 잠이 드셔도 좋고요. 아직 잠들 준비가 안 된 분들은 서서히 현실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가 있던 상상 속의 평화롭고 행복한 그 공간에서 천천히 마음을 돌려서 현재 지금 있는 이 자리, 그 자리, 자기의 몸을 그대로 느껴봅니다. 머리, 등, 엉덩이, 자, 느낌이 오면 코로 숨을 쭉 천천히 들이쉬고 입으로 후 하고 내쉬면서 준비가 되는 대로 천천히 눈을 뜨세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처음 시작했을 때와 비교해서 몸의 그 근육의 이완 상태, 심장박동, 호흡, 그리고 체온 변화 느껴지시나요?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그 손, 얼굴에, 이마에, 귀에 한번 대보세요. 처음에 댔을 때에 비해서 어떤지 한번 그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제가 처음에 이거 했을 때 진짜 다른 분한테 제가 받았을 때 손이 정말 너무 차가워서 손을 댈 수가 없었는데 마지막에 끝나고 나서는 정말 너무 따뜻해서 이렇게 손을 대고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은 여러분을 이끄는 거라서 제가 완전히 긴장이 풀어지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생각을 하면서 해야 되니까. 안 그러면 제가 정말 잠들 수도 있으니까. <laughs> 그러다 보니까 온도가 제가 남한테 받을 때만큼은 차이는 안 나요. 그래도 따뜻해지긴 했어요. 그래서 일단 제가 또 다시 아까 한 것처럼 체온을 한번 재볼게요. 아, 여기 있네요. 자, 이제 시간 재도록 하고. 네, 끝났습니다. 지금 31.6도가 나왔네요. 자, 31.6도 제가 적어보겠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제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 25.8도였는데 지금 끝날 때는 31.6도가 됐어요. 제가 분명히 보장하건대 제가 다른 분이 하는 걸 제가 받았으면, 듣고 했다면 아마 이것보다 더 많이 올라갔을 거예요. 그래도 자그마치 6도가 상승했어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한 거 도움이 됐기를 바라고요. 평상시에 잠들 때 이거 많이 들으시고요. 또 아니면 낮에라도 정말 긴장을 좀 제대로 풀어보고 싶을 때 이거 들으면서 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걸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이프코치 최연희였습니다.